케이에프 이십일 기밀 유출 조사 현재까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현재도 관계기관 간의 합동으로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말씀드릴 사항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조사죠. 수사로 안 넘어갔죠.
현재 조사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사라는 거는 강제 수사를 할 수도 없고 압수수색도 할 수 없고 그 당사자 인도네시아 사람이 임의 제출하면은 그거 받아가지고 뭐 파악하는 거 그 수준이잖아요.
조사 결과가 나와야 이제 그런 것들이 사안들이 판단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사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못 하잖아요.
세부적으로 저희들이 말씀드릴 사항은 없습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이 지난 주말 사이에 토요일 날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개량한 거 시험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뭐 우리 군이 이걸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그러니까 시험한 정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계셨는지, 또 실제 북한이 보도하고 발표한 것처럼 실제로 그런 유도 기능이 있는 것으로 판단하시는지 평가를 부탁드리고요. 또 이번 주에 북한에서 명절로 치는 김정일 생일이 있는데 그 부분 관련해서 광명성절이라고 부르는 이런 일정을 앞두고 별도의 특기사항이라든지 내부 행사, 내부 정치 행사 내지는 다른 어떤 뭐 군사적인 특기 동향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이월 십일일 오후 북한의 관련 활동을 실시간으로 추적 감시하였고 현재 한미 정보당국에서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화력 도발 시 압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태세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의 무기 도-, 개발 동향을 지속 추적하며 이에 대한 억제 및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주 북한의 특별한 활동은 설명드릴 것은 없습니다.
보도가 나왔는데 발, 그 북한 위성 만리경 고도가 한 삼 킬로미터 이상 낮아졌어요. 발사할 때보다 조금씩 조금씩 낮아져가지고 지금 그까지 내려온 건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 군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북한의 만리경에 대해서는 현재 한미 정보당국이 추적 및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평균이 지금 삼 킬로미터 이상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전문가들은 얘를 원위치시키는 추진체가 없는 거 아니냐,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을 하는데, 합참은 그 저기 북한 위성의 위치를 고정 원위치시키는 그 장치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대한 판단이 서나요?
기존 만리경 일 호 실패한 걸 수거했기 때문에 거기에 그러한 장비의 기능이나 성능에 대한 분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특이 동향이 없다 내지는 설명해 주실 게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뭐 별도로 뭐 무기 개발 동향 말고도 뭐 내부 뭐 정치 행사랄지 이런 부분들이 별도로 뭐 준비되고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은 식별이 되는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아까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요거는 그 별도로 이제 뭐 알리, 외부로 알리시거나 하지 않으신 거는 뭐 별도로 완충구역에 쏘지 않거나 별도 특기할 만한 게 없었기 때문에 따로 뭐 바로 이제 또 탄도미사일이 아니라고 판단하셔가지고 따로 뭐 공지도 안 하신 건지 좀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북한의 내부 정치 행사는 군 관련 사항이 아니어서 저희가 설명드릴 것은 없고요. 미공개한 이유는 어, 이것이 뭐 그런 위협의 그 장거리 탄도미사일이나 뭐 순항미사일 이런 류가 아니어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북한이 방사포 성능을 높였다고 하면서 목표물 타격 능력을 높여서 유도 장치를 장착하고 그에 대해 사거리도 늘렸다고 하는데 합참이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조종 방사포에 대한 기능과 성능에 대해서는 정보당국이 분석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연휴간에 보도도 나왔었는데 그 여당에서 국군 의무사관학교 설치 법안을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한 게 있는데요. 이게 뭐 실제 어느 정도 뭐 효용성이 있다고 판단하시는지, 또 관계 부처이신 만큼 어느 정도 논의가 돼서 어느 정도의 기대 효과가 있다고 판단하시는지 좀 어떻게 관련 내용 논의해 나가실 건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어, 나라 전체적으로 그 의대 정원 증원 관련해가지고 의사단체 관련 파업 등등을 우리 정부 관계 부처에서 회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었다고 지난주에도 보도가 나왔는데, 그 관계 부서에 국방부도 들어있어가지고 혹시 뭐 이제 어떤 사안 때문에 국방부가 참여해서 뭐 이런 내용 논의하게 되는 건지, 뭐 군병원 이용 같은 걸 염두에 두고 이렇게 그런 관계 부처 회의 같이 논의하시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지금 질문하신 내용 다 포함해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 현재 국방부가 검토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사안은 군도 의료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식 어떤 군의 가용 지원 범위 내에서 공식 요청이 오면 지원 여부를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참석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방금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그 지원 범위라는 게 뭐 군의관들을 뭐 어디 뭐 파견 보낸다든지 아니면 아니면 의료 시설만 뭐 이용하게 하는 건지 뭐 어떤 쪽으로 내용이 있는 건지 알 수가 있을까요?
뭐 그런 부분까지 아직 검토가 안 되는 것으로 아는데 에, 관련 법규와 규정 내에서 군이 지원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할 것입니다.
그 케이에프 이십일 기밀 유출 조사 현재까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현재도 관계기관 간의 합동으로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말씀드릴 사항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조사죠. 수사로 안 넘어갔죠.
현재 조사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사라는 거는 강제 수사를 할 수도 없고 압수수색도 할 수 없고 그 당사자 인도네시아 사람이 임의 제출하면은 그거 받아가지고 뭐 파악하는 거 그 수준이잖아요.
조사 결과가 나와야 이제 그런 것들이 사안들이 판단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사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못 하잖아요.
세부적으로 저희들이 말씀드릴 사항은 없습니다.
조사니까 압수수색 못 해요. 어떻게 행정조사에서 압수수색을 합니까? 임의 제출만 가능한 거지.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노트북, 개인 피씨, 그 집에 놔두고 있는 거, 그거 손 못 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유에스비는 어디서 작업을 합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노트북이나 피씨에서 작업을 해요. 근데 그 노트북하고 피씨를 조사하지 않고 수사하지 않고 단지 그 유에스비만 갖고 지금 보고 있다는 거는 그 물 위에 떠 있는 빙산 머리만 보는 거지 그 밑에 있는 어마어마한 그 빙산 몸통은 보지도 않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아니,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방사청이나 카이에서 수사 의뢰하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사 결과가 나와서 관계기관이 판단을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아니, 지금 날짜가 지금 며칠이에요? 십삼 일, 십칠 일, 그 지난달 십칠 일에 발생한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럼 거의 지금 한 달 다 돼가고 있는데 아직도 수사 의뢰를 안 하고 있으면 숨길 거 다 숨기고 인멸할 거 다 인멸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책임질랍니까 나중에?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국방부는 이거 가지고 수사 의뢰할 의도 생각 없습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네.
이거 지금 조사예요. 수사가 아니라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먼저 조사가 이루어지면 또 그 결과에 따라서 필요한 후속 조치가 진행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만큼 심도 있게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에 그 러시아를 통해서 좀 칠 차 핵실험 가능성을 좀 내비치고 있는데요. 그 관련 동향이 좀 있는지 앞으로 그런 좀 징후가 있다고 하면 어떻게 좀 어, 프로세스가 진행되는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북한의 핵실험은 정치적인 판단 시 언제든 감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련 시설의 활동에 대해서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고 현재 설명드릴 사안은 없습니다.
그 여쭤보려고 했던 거는 이, 이 마체고라 대사가 연휴 때도 한번 말하고 그 전 며칠 전에도 한번 해서 같은 얘기를 이제 두 번에 나눠서 했단 말이죠. 핵실험 관련 얘기를. 그래서 자, 어떤 러시아를 창구로 같은 이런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발신하는 배경이나 이런 이유를 어디 있다고 보시는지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한 러시아 대사가 말씀하신 거를 의미하시는 거죠? 아마 관련 기관이 그런 분석을 하고 있을 것이고, 금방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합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 동향에 대해서 저희가 예의주시하고 있고 뭐 관련 동향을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